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구독자 몇 명?
3000명.
3000명.
아, 근데 느낌이 쎄한데 이거. <laughs>
전설의 폭탄주. 이게 마스터 제가 만든 술이 아니에요. 참고로 이걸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Master distiller 아닙니다. 저는 이거랑 영 상관이 없습니다. 오해 마십시오.
제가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전설의 레시피를 하나 찾았어요. 이 술 뭡니까 이름이?
근데 시바스 리갈, 발렌타인, 조니 블루, 까미, 맥켈란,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이건 뭐죠? 이건 뭡니까? 제일 앞에 한 글자씩만 따보세요.
시, 발, 조, <laughs> 까, 맥, 아, 18, Sherry cask.
얘는 맥이 아니라 뒤를 읽어주세요. 18 sherry cask잖아요. 시발조까 18 sherry cask라는
아니, 이런 거 왜 만들어요? 나 근데 나 그거 진짜 내가 궁금하다.
그거래요. 연말에 이제 마스터가 나 한번 상황극 한번 해봅시다.
아, 네네.
네, 마스터 이제 직장 상사야.
아, 멍대리.
자, 한번. 예.
아니, 이걸 1월 1일 이따위로밖에 못해요.
아니,
아, 이거 뭐, 아니, 지나가는 개도 잘하겠다.
제가 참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마음에 안 드셨다니까 제가 드릴 말씀은 없는 거예요.
아니, 이러려면 제가 딴 사람한테 시킬게요.
예. 아, 그러면 제가 부장님, 제가 정말 죄송한데 앞으로 더 잘한다는 의미로 부장님께 술 한 잔만 올려도 되겠습니까?
네. 뭐 이상한 거 아니야?
제가 정말로 고급 위스키들로 부장님한테 제가 오늘 한 잔 올리고 싶어가지고.
나는 12살 밑으로는 안 먹는데.
아, 괜찮습니다 부장님. 이거 발렌타인 30 혹시 좋아하십니까?
아, 발삼, 아,
조니워커블루 이런 거 좋아하십니까 혹시 부장님?
아, 그거 좋아하지.
좋아하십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시발 조까라는 <laughs> 술인데
아, 미치겠다. <laughs> 난 진짜 이해 안 된다.
제가 부장님을 위해서 제가 시발 조까 18 쉐리 술을 제가 시바스만 왜 12년이냐고 제가 제작비가 좀 모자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미 이거 좋은 술인데 이걸 왜 굳이.
1대1대1 비율로 가는 게 나을까요? 어떻게 조금 더 확률적으로 좀 맛있을 만한 길을 좀 알려주세요.
일단 시바스가 들어가면 맛이 없어져.
구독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절대 맛으로 먹는 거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재미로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전설의 술. 저도 궁금했어요. 정말 이 시발 조카주가.
근데 문제는 만들어 먹는다 하더라도 이걸 어떤 제품을 얼마나 넣을까도 아무도 몰라.
예. 예. 그렇지. 근데 그거는 전설의 레시피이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요 사실. 몇 년이 들어가야 된다는 의미도 없어요 사실.
그럼 맛을 낸다는 거냐?
기왕이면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좋은 거를 넣으려고 한 거니까.
그러면, 아니, 그러면 그걸 만드는 사람마다 계속 맛이 바뀌겠네.
예. 그렇지. 맛이 달라. 이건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아, 나 태어나서 이런 거 또 처음 본다. 와, 내가 맨날 그렇게 하는 사람한테 맨날 욕하는데, 아, 정말.
제가 총대를 매겠습니다.
아, 진짜.
씨. 욕은 제가 먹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발렌타인 30인데 이걸 이렇게 아우.
아, 너무 많이 들어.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많이 들어.
근데 사실 블렌딩 할 때 원래 이렇게 안 하고 하나씩 하나씩 바이알 시험관 같은 데서 조금씩 조금씩 섞으면서 원래 맛을 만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우리는 좀 다르게 가요. 이거는 나는 솔직히 이게 맛있을 거라 생각은 안 해요.
아, 얘도 제일 변수인데.
아, 내가 봤을 때는 까뮤랑 시바스리갈만 안 들어가도 맛있을 것 같아요.
꼬막을.
솔직히 나도. 근데
아니, 근데 까미가 포도잖아. 포도와 보리를 섞는다고?
까 들어가야 됩니다. 까. 18 쉐리까지 갑시다.
아,
아, 기왕 가는 거. 기왕 가는 거.
미쳤다. 맥캘란 18년을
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구독자 몇 명?
3000명.
3000명. 3000명 감사 방송을 준비하는데 100명이 또 늘었어, 그 사이에.
나도 홍보 많이 해요. 나 우리 가게 오시는 분들한테 내가 저렇게
나는 진짜 이렇게 요즘 빨리 이렇게 늘 줄 몰랐어. 이 감사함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담아서 제가 욕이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전설의 폭탄주.
잠깐만요.
맛은 봐야지.
그러니까 맛은 봐야 될까? 맛은 봐야지.
우리가 맛은 봐야지.
아, 저거 아, 워터브라이 이거 안정화해 시켜야 돼.
우리 water of life 잔에다가. 야, 이거 근데 한 병은 나오겠는데 마스터. 아무튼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시발 조까라는 욕을 하려고 제가 이걸 만든 건 아니고요. 이런 폭탄주가 있다라는 걸 한번 만들고 뭐 어그로도 끌리면 좋고, 그리고 또 이런 재미가 있잖아요.
아니 뭐.
사실 우리가 맨날 뭐 위스키에 대한 맛의 본연의 맛이나 좀 정석적인 그런 것도 좋지만은 때로는 좀 이런 엉뚱한 행동을 하는 게 또 유튜브의 맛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런 거 누가 해보겠어요?
아, 빨리 한 잔 줘봐요. 궁금해다.
먹고 싶잖아 마스터도.
아니, 아, 됐어 됐어 됐어.
나도 한 잔. 우리의 사랑을 위하여. 네? 마스터와 저와 사랑해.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자분들과 사랑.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나 위스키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설명해주지 않는 어떤 지식이나 궁금하신 분들에 대해 궁금한 점들에 대해서도 앞으로 많이 풀어드릴게요.
예.
네, 언제든지 뭐 댓글이나 문의 주시면 됩니다.
위스키를 즐겁기를 위하여 하면은 마스터가 시발 조까.
안 해.
아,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해.
우리 그거 하기로 했잖아. 일단 마시고 얘기합시다.
욕 못하겠다.
마시고 맛이 정말 어떤지를. 아, 향 나쁘지 않은데? 아, 솔직히 향은 나쁘지 않은데? 근데 튄다 부즈가.
아, 이거 안정화 안 돼가지고 안 돼.
맛있는데?
아니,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
맛있는데?
아니, 맛있다기보다는 정체불명의 위스키 맛이 나는데? 아니, 쓴맛도 나고
약간 아니 근데 상큼한 포도 맛도 나고.
아니 못 먹으면 안 돼. 그런 거 아니 그런 거 봐.
그건 아니지. 아니 그건 아니지 진짜.
아니 일단 잠깐만 내가 설명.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정말 어울리지 않는 맛 있잖아요. 육개장 국물에 넣었는데 우유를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뭐 진짜 요상한 맛 같은 거 있잖아요. 사실은
레이어드가 겁나게 복잡한데요? 맛의 결이 한 8개는 느껴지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맛이 없진 않다.
맛이 없진 않잖아요.
아 그렇다고 맛있는 건 아니지.
아 그거 맛있는 건 아닌데 맛이 없지는 않아.
근데 이거 많이는 못 먹겠다.
네, 저도 한 잔 정도?
약간 버번에서 나는 아세톤도 나온 향도 나는데 나.
우려했던 것만큼 같은 맛은 아닌데. <laughs> 나 진짜 이거 먹으면은 하늘나라 가는 그런 승천하는 맛일 줄 알았는데.
패스푸나 썸씽 이런 거보다 훨 나은데?
그쵸? 그것보다 낫죠? 아니 그거보다 훨씬 나아. 마스터 근데 문제가 생겼어.
왜?
마스터 이거 솔직히 두 잔 이상 먹을 수 있어요?
왜 못 먹지 두잖아.
못 먹지.
응.
근데 우리가 이거 버릴 수 없잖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공병에 담아놓으면 안 되나 일단?
이거 공병에다 담아가지고 시발조까 18 쉐리주로 해가지고 공병에 담아놨다가 나중에 코로나 풀렸을 때 구독자들이랑 같이 한번 마시면 되겠다.
응. 괜찮지? 하이볼 만들어 먹으면 지금 여름에 먹으면 되겠구만. 이거 그 병에 넣어 놓으면 병에서 그냥 그대로 있으면 지금은 우리가 그 튀는 이유가 안정화 작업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게 한 15일 보름 이상 이렇게 놔두면 조금 더 맛이 바뀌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뒤에가 너무 너무 복잡한 맛이다. 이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 이거 비빔밥에 서양의 스튜 섞은 느낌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육개장에 우유를 부어가지고 막 섞었는데 어씨 생각보다 괜찮네?
우유를 부어가지고 먹을만해. <laughs> 생각보다 먹을만해.
먹을만하네.
아니 그래
근데 보기에는 정말 짜증나. <laughs> 보기에는. 근데 먹을만하네 이렇게 되는 거야.
구독자 여러분, 이걸 찍기 전에 마스터가 걱정을 엄청 많이 하셨어요. 이거 술 버리는 행동이다. 이거
사실 내 존심에서는 이거 용납 못하는, 용납이 안 되는 거지.
용납이 안 된다. 근데 어때요 마스터? 술 맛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 먹을만하다.
아니 뭐,
<laughs> 맞아요, 그쵸?
아니 먹을만하지, 먹을만하지.
아 이건 진짜 리얼입니다. 자, 이거 라벨 해가지고 라벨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끈적이는 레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이 끈적임에 까미가 많은 역할을 했을 거야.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맛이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버터 비빔밥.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그런 거지. 아무쪼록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서 절 한번 가죠. 절. 우리 2000명 때도 절했잖아.
아 그래요?
3000명 때는 3번 절해야 되나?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또 누가 또
다시 한 번 더 구독자 3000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코바님이 3000명 된다고 3000원 쏘셨으니까 이제 4000명 때 4000원 쏘고 5000명 때 5000원 쏘면은 금방 부자 되겠네 우리.
아, 그리고 그 아까 그 블랙 그거 섞는 거 있잖아요.
응.
그거를 공병에다가 안정화시켜서 보름 이후에 그대로 놔둬가지고, 예, 보름 이후에 놔둬봐요.
응. 한 번 더 먹어봅시다. 예.
맛 변해요. 내 100% 얘기하는데 내 생각이 맞다면 99.9% 맛이 바뀝니다.
오케이. 어. 좋아질 것 같아요? 나빠질 것 같아요?
좀 밍밍해질 거예요.
밍밍해질 것 같아.
네네. 왜냐면 지금은 바로 섞었기 때문에 알알이 그 각자의 개성이 튀는 맛이고, 이게 합쳐졌을 때 맛은 내가 봤을 때는
어. 오히려. 오히려 망가질 수가 있다.
망가져.
어.